너무 춥지? 가보자. 카멜리아힐 왔어. 동백꽃 보러 왔는데 너 동백꽃이 뭔지 모르지?
남준 동백꽃 봤잖아.
나 보트에서 피카츄 인형 봐도.
진짜? 방금 피카츄 인형 있었어?
어.
어? <laughs> 가보자.
뭐가 있었다고?
피카츄 인형 봤대. 카멜리아힐입니다.
이거 오히려 응.
추워 남준아. 모자 잘 쓰고 있어. 겨울엔 동백꽃으로 유명해. 되게 넓어. 이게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얼마나 걸릴까? 꽤 오래 걸릴 것 같은데. 동백축제. 여기는 약간 그냥 산책하는 코스야.
그렇지. 아, 여기 보니까 여기는 눈이 많이 왔네.
산책도 좀 해야 돼.
여기는 좀 크다, 그지?
아이고, 지저분하다 이렇게 지으니까.
그렇게 때깔이 별로 안 이뻐.
아, 근데 바닥이 너무 지럭지럭거려서 눈 오고 비 오고 해가지고.
응.
꽃길이네, 꽃길.
그러네. 진짜 많이 떨어졌다. 막 눈 오고 막 그래서 많이 떨어졌나 봐. 그지?
그런가 봐.
응.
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.
그러니까
남준아, 걸어다녀. 싫어? 너 때문에 길이 다 막힌다, 야.
내려갈게.
내리막길 왜 가?
밖에 내리막길 있다고 꼬셔서 내렸거든.
그럼 내리막길이 좋은 거야? 모르겠네. 또 꽃만 이렇게 확대해서 찍고 있지. 저거 봐. <laughs> 소원 비는 데인가 봐.
그런가 봐.
저 위에 올라가는 게 목표인가?
어, 어. 저 가운데 이렇게 된데 거기가.
응. 아, 뭐 하는 거야? 눈 던졌지 나한테.
어.
왜?
아빠, 아빠, 아빠.
아, 싫어. 싫어. <laughs> 눈 그만 만져. 이건 눈이 아니야, 얼음이야. 일어서서 눈놀이 잘했어? 따뜻하지 여기. 온실이래, 온실. 가서 꼭 구경해봐. 온실이라고 했는데 카페가 같이 있나봐. 그냥 식물원 카페 같이 생겼네. 도로아르방 엄청 귀엽게 돼 있네요. 이거 안대인 것 같은데. 잘 자. 뭐해? 등 간지러워서 긁어달라고 하는 거야?
됐어?
아니, 밑에서 긁어야지.
많이 간지러워?
응.
빨리 가자. 길거리에서 뭐 하는겨.
됐어? 됐어?
응.
어.
뭐해?
뭐?
그거 뭐야?
걸어다니는 건데 엄마가.
아, 이렇게 태엽 감아서 기념품 가게 왔는데 딱히 살 건 없습니다. 다 동백꽃 관련된 거밖에 없네. 그 수국일 때는 수국 관련된 거밖에 없는 건가?
그러게. 몰라, 여긴 안 들어와 봐서 모르겠는데. 그러곤 귤, 제주도.
끝났어, 남준아. 이제 출구야.
자,
딱 1시간 걸렸다. 한 바퀴 돌아보는데.
우리가 2분.
1시간?
딱 1시간.
우리가 2분.
그것도 대충 도는 건데 1시간이면 제대로 돌으면 한참 걸리지.
우리가 2분. 2분.
그치?
구독해주세요.